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자, 역시 6월 달에 있었던 소식 중에 제일 큰 건 헤드셋일 것 같아요. 특히나 애플의 비전 프로가 드디어 공개가 됐죠. 자, 근데 이 기기는 뭐 메타버스 VR이 아니라 공간 컴퓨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저렇게 업무 시에 작업창을 여러 개 띄워서 볼 수도 있고 글씨를 읽기에 충분한 해상도라고 합니다. 맥북과 연동을 시켜서 크게 볼 수도 있고 가상의 창들 아래 보시면 그림자까지 있는 디테일. 실제 공간이 보이니까 동료와의 단절 우려도 줄어들고요. 3D 물체도 저렇게 띄워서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동해서 쓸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업무 시의 효율을 향상시켜 줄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한 점이 참 특이했어요. 자, 그리고 콘텐츠 감상 기능도 강조를 했는데 저렇게 사진을 크게 볼 수도 있고 고화질 파노라마를 확대해서 내가 마치 거기 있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 헤드셋에 3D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3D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해가지고 그거를 깊이 있는 저런 영상을 나중에 돌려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명상을 하는 사람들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얼마나 유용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콘텐츠를 감상할 때 뒤에 스트랩이 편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누워서 저렇게 천장에 콘텐츠를 띄워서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게임을 할 때도 유용하겠죠. 앞에 고화질 디스플레이가 떠 있는 거니까요. 컨트롤러 연결해서 게임도 가능하고 비행기에서는 진짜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답답할 때 헤드셋을 끼고 주변 공간을 마치 가상의 공간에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좀 더 편안하게 비행을 즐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영화를 본다. 우리가 상상을 해보게 된다면은 굉장한 경험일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물론 장시간 착용이 답답하지 않을지는 아직까지 의문이기는 합니다. 자, 가상을 볼지 현실을 더 많이 볼지는 위쪽에 있는 저 크라운을 돌려가지고 제어한다고 하죠. 또 특이한 점은 컨트롤러를 아예 안 만들었습니다. 일단 내 눈동자 움직임을 파악해가지고 아이콘을 저렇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헤드셋 아래쪽에 달린 카메라로 내 손 움직임을 파악해서 손가락 두 개를 붙이면 선택, 스크롤도 가능하고 음성으로도 명령이 가능하다라는 거. 근데 워낙에 시리의 성능이 안 좋아서 이 부분도 조금 우려가 되죠. 자, 또 재미난 점은 앞쪽 디스플레이에 내 눈의 움직임이 보이도록 해서 다른 사람과 소통이 가능하고 몰입 상태일 때는 내 눈이 안 보여요. 다른 사람한테 표시해 주는 거죠. 사람이 다가오면은 내 디스플레이 안에도 그 사람을 저렇게 띄워서 보여주고 내 눈도 서서히 나타나게 됩니다. 고립감을 줄여준다는 거예요. 자, 또 재미난 기능은 앞에 있는 3D 카메라로 내 얼굴을 저렇게 스캔을 해 놓게 되면은 나중에 화상통화를 할 때도 나의 아바타를 이용해서 실감나게 화상통화를 할 수 있다라는 걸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전 프로 많은 분들이 놀라셨죠. 가격이 3,499달러, 우리 돈으로 450만원 이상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거기에 대한 회의적인 의견이 제일 많고요. 일단 내년 초 미국부터 판매가 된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이쪽 VR, 메타버스, 헤드셋에 대해서 계속해서 투자를 해왔던 메타사가 애플 비전 프로가 발표되기 전에 메타 퀘스트 3라고 하는 보급형 헤드셋을 다시 또 공개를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 트래킹용 흑백 카메라와 RGB 카메라가 세트로 양쪽에 두 개가 붙어 있고 가운데는 depth 카메라예요. 깊이를 인식하는 거죠. 자, 그래서 혼합 현실 기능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께가 퀘스트 2보다 무려 40%가 얇아졌어요. 딱 보더라도 많이 얇아졌죠. 자, 저커버그가 쓴 모습만 보더라도 이전에 비해서는 많이 얇아져서 착용할 때 좀 불편함이 덜할 수도 있겠다. 자, 그리고 신형 스냅드래곤 칩셋을 탑재해가지고 2배 강력한 GPU 처리 능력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자, 해상도도 높아진다고 하는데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시연 영상 같이 보시죠.
Graphics are sharper, clearer, so you can seamlessly blend virtual objects with the physical world.
자, 이번 헤드셋은 VR뿐만이 아니라 full color pass-through로 혼합현실 MR이 가능합니다.
With mixed reality, you can work out your own workout.
그 혼합현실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애플과는 다르게 지금 게임, 엔터테인먼트에 집중해서 홍보를 하고 있어요.
More like How?
실제 공간에 가상의 물체를 섞어가지고 여러가지 엔터테인먼트, 게임 같은 걸 즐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There's a whole world of experiences out there, and with more power and better graphics, they're even better.
자, 그래서 퀄리티 차이는 있겠지만 애플 비전 프로가 자랑하는 기능도 대부분 구현이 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전 프로보다 3,000달러가 싼 499달러예요. 자, 우리 돈으로 그러니까 387만원 정도가 저렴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한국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73만원 정도의 올 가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제품을 간략하게 비교해 보자면은 가격만 보더라도 누구를 위한 제품인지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애플 제품은 일부의 얼리 어답터 중심, 그리고 메타의 제품은 이제 대중화를 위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둘 다 혼합현실 기능이 가능한데 해상도와 완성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비싼 애플 비전 프로가 좀 더 낫겠죠. 그리고 활용에 대한 홍보 포인트가 다른 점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업무, 영화 감상, 화상통화, 이미지 감상 이런 쪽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 것에 반해서 메타사 같은 경우에는 게임과 운동 이런 쪽으로 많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 특이한 점은 애플 제품은 컨트롤러가 아예 없는데 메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러가 붙어 있다는 점. 자, 그래서 저커버그의 인터뷰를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게임 경험을 위해서는 컨트롤러가 더 유용할 것이다. 그래서 두 제품의 타겟 자체, 주 활용 용도가 다르다라는 점을 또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출시 예정은 애플은 내년 초에, 그리고 메타퀘스트 3는 올 가을에 나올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헤드셋에 대한 관심이 다시 한번 크게 일어나는 계기가 6월 달에 벌어졌는데요.
저는 일단 메타 퀘스트 3가 얼마나 많이 팔릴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애플 제품 같은 경우는 기대감은 많은데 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못 사잖아요. 근데 그 비슷한 기능들을 아주 저렴하게 메타 퀘스트 3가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득을 보는 쪽은 메타사의 퀘스트 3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과연 새로운 헤드셋에 대한 대중들의 수요는 얼마나 될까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